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오늘 시장 어떻습니까? 엄청난 급락 장세를 보이면서 정말 시장이 폭락다운 폭락을 보여줬습니다. 자, 엄청난 공포스러운 시장을 연출하고 있는 현재 시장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 리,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동반 폭락을 하고 있는 시장, 말 그대로 공포감이 시장을 지배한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이천칠백오십 원대도 위태위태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팔 일 연속 하방 압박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제 XRP 리플코인 이제 시즌 끝난 게 아닌가, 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리플뿐만 아니라 가상자산 모두가 시즌 종료다, 이제는 급락 장세만 남았다 라고 말씀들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 전에 엄청난 고래들의 매집량은 우리들은 다 알고 있지요. 자, 고래가 매집을 했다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고 있습니까? 확실한 이제 저점 구간이라고 해서 고래가 매수를 진행했는데 그것보다 많이 떨어지고 있는 현재 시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조정의 막바지다라는 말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곧바로 반등력을 보여주고 올라간다라는 부분도 아닙니다. 자, 고래들은 이 시점에 확실한 횡보 구간을 가져올 때 그들의 뭘요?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추가할 가능성 또한 높은 현재의 시점입니다. 자, 그럼 어, 우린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그리고 지금처럼 급락 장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바로 전량을 다 매도하고 끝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아니죠. 왜냐하면 이전에 고래가 언제 돌아왔습니까? 여기 빨간색 보시면, 어, 동그라미 보시면 사천 원대 그리고 삼천오백 원대 여기에 집중적으로 매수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단가에 위치해 있는 고래들입니다. 자, 근데 이 고래가 만약 지금 다 털고 나간다 그러면 시장은 곧바로 어떤 모습 보여줄까요? 여기서 더 급락 장세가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 또한 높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그렇지 않죠. 자, 지금 이 시점에 확실하게 이제 브레이크 라인을 잡고 다시 한번 확실한 반등력을 보여주기까지 어느 정도 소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고래들은 그 타이밍에 비중을, 어, 비중을 추구하는 매집의 구간으로 가져갈 것이다 라는 걸, 오늘 이 부분 고래가 왜 이때 매집을 하고 있는 걸까, 그 부분 또한 제가 하나하나씩 체크해 드릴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여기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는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XRP 리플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XRP 리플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바로 자, 이 이티에프와 또한 스테이블 코인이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자, 이 이티에프는 뭐라고 했죠? 제가 펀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일 대 일로 연동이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강력한 모멘텀이 있으니까 시장은 리플을 끌어올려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 모멘텀 중에 하나인 이 이티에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 시장은 엄청난 하락 압력을 지금까지도 떨어지고 있죠. 자, 물론 그 이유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자, 금리를 어, 미국의 금리, 어, 기준금리를 우리는 인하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죠. 자, 근데 그 부분이 어떻게 됐습니까? 동결로 무게감이 높아지다 보니까 시장이 어떻습니까? 실망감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왜? 금리를 인하한다고 하는 건데 고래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투자 자금을 더 많이 늘려놓은 상태입니다. 다시 동결을 할 것으로 말이 나오니까 시장의 불안감은 더욱더 어떻게 했습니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이 매도를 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한 부분들이 시장을 뒤흔들고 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야기했던 자, 이 이티에프라는 상품이 나흘 만에 이억 구천이백육십일만 달러가 유입이 됐다라고 합니다. 자, 이거 엄청난 자금이 유입이 된 겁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 이티에프라고 하는 거는 펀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이 펀드라는 건 기초 자산이 있습니다. 자, 이 펀드가, 이 이티에프가 올라가려면 무조건 이 XRP 현물이 올라가야지만 이 이티에프 펀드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이티에프에 들어온 물량이 얼마입니까? 이억 구천이백육십일만 달러가 유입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은 이 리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관점을 가져가고 있죠. 자, 더군다나 자, 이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확실한 저점 구간에 들어가려고 하는 고래들, 어, 세력, 즉 기업과 기관들이 지금도 이 이티에프를 엄청나게 사모으고 있다라는 걸 확실하게 저점에서 들어가야지 조금만 올라도 수익이 커진다라는 걸 누굽니까? 고래들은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 우리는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현재 시장은 이렇게 약세 흐름이 이어지는 건 페이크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의 이티에프 공급 회, 어, 흡수만으로도 이십사 달러 시나리오가 지금 나온다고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 이티에프에 엄청난 자금이 지금 쏟아져 들어와 있다라는 걸 시장은 이미 알고 있다라는 걸, 이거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차트 보시면 더군다나 차트상으로도 현재, 자, 조금 줄여서 보겠습니다. 엄청난 급락 장세를 보였지만 지난 여기 삼천 원 그리고 어, 삼천오백 원 이 박스권 라인에서도 여러 번 이탈 시도가 나왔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시점 물론 삼천 원을 이탈했다는 것 우리한테 정말 가슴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가슴이 아픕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시점 물론 삼천 원을 이탈했다는 어, 어, 삼천 원을 이탈했지만, 자, 이거, 음, 오천 원 부분까지 올라갔다 하락 압력을, 하락 압력을 받았고요. 그리고 횡보 라인을 가져갔고요. 또 한 번의 횡보 라인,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으로 지금 현재의 시점을 만들어 놨습니다. 현재 시점 이천팔백오십이 원입니다. 자, 이전에도 이 단가부터 한번 저점을 확인하고 올려놨던 그 시점, 리플코인 모멘텀이 발생되면서 나타났다라는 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멘텀 뭐가 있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이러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전에도 이 단가에서부터 시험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지금 같은 다, 어, 위치에 있습니다. 자, 리플의 모멘텀은 변동이 없습니다. 다만 말씀을 여러 번 드렸던, 자, 미국의 금리 인하가 아니라 동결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 금리 결정 언제 합니까? 십이월 십일일 날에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십이월 십일일 날 금리를 결정하는데 그 전부터 왜 이렇게 하락 압력을 많이 갖고 오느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뭘 한다고요? 선반영을, 어, 선반영에 대한 위치가 지금 현재 시점을, 어, 반영하고 있고요. 자, 십이월 십일일 금리가 동결하든 인하를 하든 폭발적이겠지만 동결을 하더라도 이제 더 이상 충격을 안 받기 위해서 미리 지금 이 단가 위치를 만들어 놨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모든 부분들 현재 시점에 전체 시장에 모두 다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체 시장 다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 에이아이 과열, 금리, 어, 그리고 충격, 직격탄 맞고 나스닥과 그리고 팔십 퍼센트에 동조된, 어, 뭐, 뭐죠? 움직임을 가져간다. 자, 이 말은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이런 미국 지수가 떨어지다 보니까 가상자산 또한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알트코인들도 어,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을 알트코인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 알트코인도 모두가 다 같은 동반 하락 압력을 받고 있는 현재 시점이다라는 걸 꼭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금리 결정을 그러면 언제 하는 것이냐? 자, 여기 보시면 언제입니까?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자, 네 시죠. 새벽 시간입니다. 금리 결정. 자, 이 부분에 자체가 확실하게 이제 시장에 대한, 어, 불확실성이 이제 확실성으로 바뀌어지는 시기가 십이월 십일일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처럼 시장이 흔들린다고 곧바로 매도를 하고 올라간다고 해서 따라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야. 어떻습니까? 자, 지금 어느 위치에 브레이크 라인을 잡고 그 브레이크 라-, 라인을 잡은 다음에, 어, 재차 반등력을 언제 보일지, 자, 이 부분에 맞춰서 우리는 대응 전략을 가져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엑스알피 리플 코인 지금 매수든 매도든 지금 시점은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자, 떨어진다고 곧바로 패닉으로 매도를 하지 마시고요. 자, 이 부분에서 수익이 충분한지, 나의 비중은 얼만큼 들어가 있는지, 자, 그 부분을 먼저 계산하고 나서 확실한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걸 한 번 더, 음, 기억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공포스러운 시장, 하방 압박의 폭락 장세까지 계속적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우리도 힘이 빠지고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지칩니다. 자, 근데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어떠한 대응 전략을 필요한 건지 그 부분을 먼저 들어보시고 매수든 매도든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입장하시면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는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기 상단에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